그대 가슴에 오늘은 뭘 입고 나가지? 음, 이거? 음, 아, 이거, 아, 이거?
오빠! 오빠, 오빠!
음, 오늘 뭐 입지?
오빠!
왜?
나 배고파!
냉장고에 먹을 거 만들어놨으니까 데워 먹어. 오빠 바빠.
에? 왜 바쁜데? 오빠 어디 나가?
아, 오늘 오빠 친구들이랑 약속 있거든. 그래서 나가봐야 돼.
음,
오늘 좀 늦을 것 같다, 야, 요루야.
그래.
야, 요루야, 이거, 이게, 이게 올려? 아니면 이게 올려?
음, 둘 다 이상해. 어, 어, 그래.
그래? 아니, 딴 거 입어야겠네, 그러면.
어, 못생겨서 그런가 봐. 그래, 알았어. 잘 다녀와. 안녕.
음, 오빠 오늘 늦을 것 같으니까 먼저 자.
어?
이걸 입고, 저걸 입고. 여보세요? 여보세요? 어, 영식아, 왜? 어디냐고? 아, 나 이제 거의 다 왔지. 오 분 남았어. 오 분 금방 갈게. 기다려, 딱 기다려. 니네 어딘데? 아, 맨날 가는 피씨방? 아, 그래서 거기서 기다리고 있어. 갈게. 아, 금방 가, 금방 가. 오 분. 진짜 오 분. 진짜 딱 돼요. 지금 문 열린 것 같다고? 아, 기분 탓이야. 금방 갈게. 어, 어, 오 분이면 가, 오 분이면 가. 끊어. 금방 갈게요. 어, 날씨는 맑은데? 나는 마이크만 늦었다! 아우, 아우, 치, 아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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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치, 요루야, 오빠 떠 내려와봐라. 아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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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술 한 개, 아우. 아, 노래나 들어야지. 아, 음, 음, 아무 노래.
이게 뭐야? 뭐야, 이게, 이게 무슨 소리야? 시끄러워 죽겠네. 뭔 소리야, 대체?
아무 노래나 일단 틀어이. 분위기가 신나는 걸로. 야, 분위기가 겁나 싸이. 이러게 요즘 앵이가.
오빠, 뭐해?
치야, 치야. 어? 여러 왔구나. 내 동생 이 오빠가 등장, 두두 등장.
와, 냄새! 어, 이게 무슨 냄새야!
아, 무슨 일이라고?
아!
아, 오빠 숨 마셨다. 오빠.
아, 우, 뭔 냄새야 이게?
<laughs> 오빠 냄새 때문에 놀랐구나. 아, 오랜만에 오빠가 기분이 좋아서 딱 한 잔만 했지.
한 잔? 무슨 한 잔? 한 잔 했는데 상태도 왜 이렇고 입냄새도 왜 이렇게 후져?
아, 아직 어린애라서 모르는 거 오빠가 술 한 잔 하고 왔어. 술.
술?
그래. 어린애는 모르는 어른들만 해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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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졸려. 아, 음, 음,
응. 뭐 이러고 잔다고? 허, 뭐야? 응? 근데 술이 뭐지?
음.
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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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어, 어, 머리, 어, 숙취, 어, 숙취, 어, 숙취. 어, 음, 어제, 아, 나 거실에서 누워있던 것 같은데 왜 방에 있지? 아, 어, 요루야, 일어났어?
아, 오빠.
왜?
그래서 술이 뭐냐니까?
아, 아침부터 뭔 뚱딴지야.
아니, 오빠가 어제 이상한 거 먹고 개돼서 왔잖아. 그래서 나는 술이 뭔지 궁금해서 그렇지.
아, 나 어제 개 됐어? 아, 어제 좀 많이 마시긴 했지. 아, 근데 꼬맹이는 몰라도 돼. 술이란 건 말이야. 어린애들은 모르는 어른들의 맛. 좋으면서도 아픈 참 인생 같은 맛이지.
아, 그, 그래?
음, 맞아. 오빠 뭐, 물이나 마셔야겠다. 아우, 배 아파. 아우, 어우, 어, 배 아파.
음, 좋으면서도 아픈 인생 같은 맛이라. 헉, 마개에 가져가서 팔면 엄청 부자가 될 수 있겠다! <laughs> 근데 마개로 가져가서 팔려면, 음, 일단 마셔봐야겠지? 응, 응. 오빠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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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빠, 오빠!
아, 야, 요래, 요래. 아, 오빠 머리 울려. 숙취 때문에 힘드는 말이야. 조용, 조, 아, 조용하게 말하자. 오케이?
어, 어, 오케이. 아, 오빠, 나도 술 먹어볼래. 나도 술 줘.
아,
아, 아,
에이구, 진짜로 어린애는 무슨, 어린애가 무슨, 아유, 술이야, 술이야, 무슨.
아.
말 같지도 않은 소리 또 하고 있어?
먹을 만큼 먹었거든?
안 돼, 꼬맹이는 안 돼. 알겠어.
어?
어, 누구지? 어, 택배 아저씨 안녕하세요. 아, 네네. 아, 네. 감사합니다. 안녕히 가세요.
응?
요루야, 택배가 왔는데?
택배?
네, 부모님한테 왔다.
응?
야, 어, 이거 뭐야. 어우야, 뭐야, 이거. 야, 야, 엄마 아빠가, 야, 이 포도주를, 이야.
응.
야, 이것도 술이야, 술.
포도주? 포도주가 뭐야?
포도주? 그 포도주가 말이야. 그, 포도 알지?
응, 알지.
빛깔 좋은 포도를 껍질 이제 터뜨려가지고 발효를 시켜.
한마디로?
술이자.
오, 술! 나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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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도!
근데 넌 안 줘. 알겠지?
오이, 이,
요루야. 어린애는 먹으면 안 돼. 나 이거 가지고 올라간다. 음, 맛있게 뭐 야무지게 먹어야지.
이, 나 아무린데. 흥!
아, 진짜 그 부모님 짱 좋아. 이게, 이게, 이게 웬 떡이야, 이게 웬 떡이야. 아, 이 빛깔 봐, 이거. 아유, 완전, 아유, 완, 완전 좋은 술을 보내주셨어. 아, 이거 야무지게 먹어야지, 진짜로. 아, 근데 요루루가 아까 술술거리면서 엄청 가지던데. 요루루가 호기심에 또 먹을 거라면, 어? 달려들 수도 있으니까 내 방에 숨겨놔야지. 어디가 좋으려나? 음, 여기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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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다 숨겨놔야겠다. 아, 근, 아, 아, 근데 갑자기 간략근이, 아, 배 아파. 아, 화장실 야무지게 가야지.
<laughs> 저기 생겼구나. 나 먼저 자러 갈게. 잘 자.
아, 요루야, 그래, 잘 자. 나도 잘 잘게.
그럼, 그럼. 오빠 자나? 음, 조용한 걸 보니까 잠들었구만. 음, 드디어, 드디어 이때가 왔어. 때가 왔다고. 어? 마계의 대란을 일으킬 핫 아이템을 발명할 이 역사적인 순간이 왔다! 이 말이야. <laughs> 어, 이 많은 술 좀 봐. 당장 이걸 들고 와서 팔으면 엄청 부자가 될 텐데. 일단은 내가 먹어봐야 되니까 한번 먹어보실까? 허. 어? 이 맛은! 자, 첫 병 들어갑니다. 아! 너무 맛있다. 자, 두 번째 병. <laughs> 허! 맛있다. 우와, 이 맛이지. 자, 세 번째 병. 어, 아이, 취한다, 취한다. 자, 이번엔 두 병 연, 원척으로 마셔볼까? 음, 다 마셔, 다 마셔. <laughs> 재밌다.
아, 아, 아. 아이, 뭔 소리야, 진짜. 아, 요루루, 씨. 밤중에 뭐 하는 짓이야.
<laughs> 아, 마법이다, 마법. 대마법사 요루루님이시다. <laughs>
야, 요루루, 너 뭐 하... 라?
아, 아이고. 아, 머리야. 아, 왜 이렇게 머리가 아프지? 아, 아, 왜 내 손에 메이스가 있지? 아, 뭐야? 어제 술을 엄청 먹었는데 방도 깨끗하고? 어, 이게 뭐지? 아, 일단 물이나 마셔야겠다. 어, 오빠 일어나 있었네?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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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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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루야, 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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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어났구나. 어.
응? 오빠 왜 그렇게 허둥거려?
요, 아, 아, 아니, 아니, 요루야, 일어났으니까 밥, 밥 먹어야, 밥, 밥, 밥 먹어야지.
응? 오빠 혹시,
밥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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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밥 해줄게, 밥, 해, 밥, 밥 해줄게, 밥 해줄게. 아,
오빠 어제 혹시 뭐 봤어?
아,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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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?
봤구나. 아, 봤구나.
아,
이거 봤어, 이거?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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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받았습니다. 아, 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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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어,
응, 오빠! 기억은 삭제하면 되는 거잖아, 그치?
어, 와?
이리 와!
<laughs>
삭제 완료?